샬롬, 잘 주무셨습니까? 귀한 아침입니다. 어제 어린이날이었죠? 어떻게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 손주들 많이 축복하고 용돈도 선물도 주고 했나요? 좋은 시간 가졌겠지요? 네. 우리가 더욱 위에서 우리 자녀 손들이 복된 우리들의 미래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합시다. 축복 많이 합시다. 그리고 또 다가오는 주일은 또 어버이 주일입니다. 우리 귀한 우리를 있게 한, 존재케 한 우리 부모님들에게 우리들의 마음을 담아서 감사 인사와 더불어 귀한 마음을 담은 선물들도 함께 나누며 축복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우리의 가문이, 이 축복의 가문이 거룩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46편 1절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십니다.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 두려워하지 맙시다. 우리 가정과 우리의 이 앞길에 큰 힘이 될 줄로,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도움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룻기입니다. 룻기 3장, 룻기 3장 14절에서 4장 6절인데요. 17절부터 보겠습니다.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6번 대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음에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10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음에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함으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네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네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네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보아스가 이르되 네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물으지 못하노니 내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물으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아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축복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다가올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어제 룻과 그리고 또한 나오미의 그 말 속에서 룻이 타작마당에서 타작을 다 하고 기뻐하며 그또 그 쉬고 있는, 잠자고 있는 이 보아스, 그 타작마당에 룻이 가서 이 발치 밑에서 자다가 그 과정 속에서 기업 물을 자 될 이 보아스와 이 그 밤에 합방을 하라는 거지요. 그래서 보아스가 이 나오미와 룻의 가문의 기업 물을 자로서 그 의무를 다해 주기를 바라면서, 그래서 나오미가 룻에게 그냥 급한 마음에 이 기업 물을 자를 이루고 싶은 마음에 그냥 가서 들이민 거죠, 그렇죠? 기업 물을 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냥 보아스에게 떼쓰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러나 보아스는 유력한 자여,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있는 자입니다. 이 기업 무르는 고엘 제도의 그 내막을 잘 아는 보아스는 자기가 이 친족으로서 그 기업 물을 자의 의무를 감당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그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음을 말합니다. 그가 거절을 해야지 내가 물을 수 있는 것임을 그는 알고 있기에 그는 뭐 인간의 정욕과 급한 마음에 이걸 이용하지 않습니다. 그는 도리어 철저하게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그 고엘 제도가 가지고 있는 그 과정의 그 순수성을, 바른 과정을 해치지 않기 위해서 자기가 이걸 물어보겠다라고 하면서 기다리라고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밤에 잠을 자고 아침 일찍 이 룻을 보내면서 룻에게 옷을 펴게 합니다. 그리고는 17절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6번 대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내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아니라.
보리를 6번 대어서 주고는 빈손으로 가지 못하게 채워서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가게 합니다. 나오미가 돌아올 때 뭐라 그랬죠? 내가 풍족하게 나갔다가 빈손으로 돌아왔다. 나는 마라라. 하나님께서 나를 치셨다. 쓴 인생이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이 가문에 미리 하나님의 은혜, 헤세드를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헤세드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빈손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게 때마다 날마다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그 손에 채워주시는 거죠. 빈손으로 네 시온에 가지 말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빈손으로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과 일용할 말씀과 은혜와 축복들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헤세드, 이 은혜 안에, 선대 안에 우리가 믿음으로 거해야 합니다. 이때 하나님 우리에게 날마다 때마다 빈손이 아니라 채워주실 것입니다. 18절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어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아니라. 시어머니 나오미가 깨달았습니다. 아하, 이게 마음이 급하다고 해서 그냥 뒤꿈치에 있다가 발치에 있다가 그냥 같이 룻과 보아스가 합방을 해서 그래서 이 기업 물을 자의 이 일이 이루어지는 게 아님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절차를 꼭 지켜야 된다는 걸 알았죠. 그래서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어라. 이제 보자는 거죠. 기도하자는 거죠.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보아스가 이 일을, 기업 물을 자 이 일을 성취하기까지 쉬지 아니하고 일할 것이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헤세드의 은혜를 이루시기 위하여 이 나오미와 룻의 가문에 이 축복을 이루기 위하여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 위하여 열심히 일하십니다. 열심히 일하십니다. 그리고 또한 보아스도 지금 쉬지 않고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 사실을 깨달은 이 나오미 또한 이제는 기도하면서 어떻게 될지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쉬지 않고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놀라운 헤세드의 축복을 준비해 두심을 먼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도 또한 이 하나님의 헤세드가 이루어지도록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이 일을 쉬면 안 됩니다. 열심히 감당해야 됩니다. 또 기도해야 될 줄로 압니다. 1절 보십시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음에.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갔죠. 오늘날 사람이 오가는 그 성문, 이 개념을 넘어서 성문은 재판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다니잖아요, 그렇죠? 그 위에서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 광장이 있습니다. 그 위에서 재판을 하는 거죠. 이처럼 기업 물을 자로서 누가 이 일을 감당해야 될지, 이 기업 물을 자의 이 일을, 과정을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정하는 것입니다. 선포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성문 위에 올라갔는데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마침 우연히 지나갔다? 아니에요. 우연이지만 뭐지요? 하나님의 필연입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이루기 위하여 쉬지 않고 일하시죠. 그래서 우리 인간들 눈에는 우연인 것 같지만은 마침내 지나가네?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게 하십니다. 보아스가 보게 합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죠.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으매. 아무개여라고 부릅니다. 이름이 안 적혀 있죠, 그렇죠? 보아스는 있는데 아무개여 이름이 없습니다. 중요한 게 이겁니다. 보면은 이 아무개여는 이 기업 물을 자의 이 일을 감당하지 않습니다. 의무를 감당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에게 손해가 되기 때문에. 한 자, 절망에 빠져있는 이 가문을 친족들이 책임을 져줘야 되는데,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운 친족임에도 불구하고 내게 손해가 날 것 같으니까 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너는 그 축복에서 제외되어서 너는 아무개로 그냥 끝나는 거예요. 축복에서 제외되는, 하나님의 기억에서 잊혀지는, 또 후손들의 기억에서 잊혀지는, 주목받지 못하는, 축복받지 못하는 사람으로 끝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보아스는 이 기업 물을 자의 사명을 감당하기 때문에 축복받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2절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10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음에, 보아스가 유력한 자잖아, 그렇죠? 이 권력도 있고요, 힘도 있어요, 재력도 있어요. 그러니까 장로 10명이 오라 그랬더니 다 와서 앉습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말합니다. 3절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함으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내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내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이 아무개가 내가 기업을 물겠다라고 말합니다. 왜요? 그 죽은 형제 엘리멜렉 소유지, 엘리멜렉 벌써 죽었잖아요, 그렇죠? 소유지 내 거가 되는 거예요, 이제. 엘리멜렉 아내 나오미가 살아있지만은 곧 나이가 들어서 빨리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땅이 내 거가 된다라고 생각하니 내가 기업을 무르겠소 라고 찬성을 합니다. 그러자 5절 보아스가 이르되 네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물으지 못하노니 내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물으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보십시오. 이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여인 룻을 책임져야 됩니다. 이방 여인, 모압 여인 룻. 그리고 또한 이 모압 여인과 더불어서 그의 죽은 자, 그의 이름으로, 그렇죠? 그의 이름으로, 내 이름이 아니에요. 내 땅이 아니에요. 내 기업이 아니에요.
그 낳은 자손도 그 죽은 자의 자손으로서 된다는 거죠. 그 기업이 된다는 거죠. 내게 이익이 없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해줘가지고 봉사하고는 죽은 자를 위하여 또 이방 여인을 위하여 봉사하는 손해가 날 것 같으니까 나는 안 하겠소. 네가 물으라 라고 거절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보아스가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기업 물을 자로서의 이 책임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아스는 알았죠. 이것이 그냥 그 땅 얼마, 그 애 자손 낳고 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이고, 그리고 또한 그 죽은 자를 향하여 선대한 이 아름다운 모압 여인 룻과 그를 향하여 하나님의 그 선대하심 헤세드가 부어지고 있음을 그는 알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헤세드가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 자녀손들에게 부어질 것임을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손 중에서 놀라운 축복의 사람이 나타나서 그래서 이 나라를 세우고 복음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놀라운 축복의 사람이 태어날 것임을, 이룰 것임을, 축복 주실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룻과 보아스처럼 우리가 <clears throat> 쉬지 아니하고 우리도 또한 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사명, 헤세드, 선대함의 축복을 우리가, 책임을 우리가 감당해야 됩니다. 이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임합니다. 이 아무개처럼 내 바로 눈앞에서 경제적으로 내게 손해가 있을 것 같으니 그것 때문에 경제가 우선이 되어서 내가 손해보기 싫어서 거절하는, 하나님의 축복을 거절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우리 진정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 이 축복, 보아스처럼 기업 물을 자의 축복을 감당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 원합니다. 룻과 보아스, 나오미처럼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의 이 놀라운 흐름의 축복 위에, 강 위에, 축복의 강 위에 우리도 함께 편성합시다. 동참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축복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헤세드, 큰 은혜, 당신의 그 선대하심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미리 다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우리의 현실이 절망 같더라도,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내 미래는 깜깜해 보일지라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절망 가운데 있는 나오미와 룻 가문의 놀라운 역사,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축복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 가정과 우리의 미래 속에서도 우리 자녀손들을 통하여 이 놀라운 축복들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의 현실 속에서 기업 무를 자의 이 사명을, 책임을 감당하는 것처럼 우리도 또한 우리 가정을 향한, 이 사회를 향한 하나님의 이 사명과 책임을 감당하는 복음의 사람, 헌신하는 제자, 일꾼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가문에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순종하게 하옵소서. 손해난다 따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